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가장 정확하고 사실로만 알려주는 지원금 알리미 티비입니다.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근로능력평가 기준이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근로능력평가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중에서 일을 할 수 있는지 평가받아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로능력이 있으면 자활근로 등의 조건을 이행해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고 의료급여 이 종을 받게 됩니다. 반대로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정받으면 조건 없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고 의료급여 일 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능력평가가 정말 중요한 거죠. 근로능력이 있는데 수급자가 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네, 가능합니다. 소득과 재산이 기준보다 적다면 누구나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초수급자 십 명 중 일 명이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층입니다. 우리가 수급자라고 하면 노인분들만 생각하는데 젊은 분들도 생각보다 많은 거죠. 다만 근로능력이 있으면 자활근로 같은 일을 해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이 모든 사람이 근로능력평가를 받아야 하나요?입니다. 아닙니다. 정부는 일부 대상자는 당연히 근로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열여덟 세 미만 아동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은 평가 없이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천구백육십 년생 이전 출생자는 자동으로 근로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물론 고등학생도 충분히 일할 수 있고 육십오 세 이상이어도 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요. 정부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이 연령대에 해당하는 분들은 당연히 근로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중증장애인, 희귀난치성 질환자, 노인장기요양 등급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판정받은 분들도 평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 일하기 힘든 분들은 근로능력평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일반 수급자인 분 중에 육십오 세 이상인 분이 특히 많은 거고요. 예순다섯 세가 안 된 어른이 일반 수급자라면 건강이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여기가 이만큼 아픈데 근로능력 없음이 될 수 있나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건 저도 알기 어렵고 주민센터 공무원도 알기 어려워요.
진찰받은 병원에서도 일하기 힘들다고 했고 주민센터 직원도 일하기 힘들 거라 생각해도 국민연금공단에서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근로능력이 있음으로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대신 근로능력평가 기준이 정해져 있거든요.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지 보면 내가 어떻게 될지 알 수도 있어요. 정부는 질병을 총 열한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근골격계, 중추신경기능계, 정신신경계, 감각기능계, 심혈관계, 호흡기계, 소화기계, 비뇨생식계, 내분비계, 혈액질환계, 피부질환계입니다. 근로능력평가에서는 각 질병마다 아픈 정도를 일 단계에서 사 단계로 구분해 놨어요. 여기에서 일 단계, 이 단계가 나오면 국민연금공단 담당자를 실제 만나서 활동능력평가를 한 번 더 합니다. 삼 단계, 사 단계가 나오면 그런 거 없이 바로 근로능력이 없다고 나오죠. 근로능력평가에서는 질환별 평가 방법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근골격계는 상지와 척추로 나누어서 평가하는데요. 이 중 상지 관절 기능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한번 볼게요. 상지 관절 기능은 주로 어깨, 팔꿈치, 손목 같은 주요 관절의 움직임을 말해요. 팔을 위로 올리기, 옆으로 벌리기, 팔꿈치 굽히기나 펴기, 손목 돌리기 같은 동작이 얼마나 가능한지를 보는 거죠. 일 단계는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한 개 관절의 운동 범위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제한됐거나 관절의 불안정성이 있을 경우를 말해요. 사 단계는 한 팔의 삼 대 관절 중 한 개 관절의 운동 범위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 제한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한 사람들이 팔을 머리 위까지, 즉 백팔십 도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한다면 일 단계인 분들은 백삼십오 도까지, 사 단계인 분들은 사십오 도까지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일 단계인 분들은 대부분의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세수나 식사 등에는 무리가 없지만 높은 선반에 있는 물건을 꺼낸다거나 머리 위로 옷을 입는 동작이 약간 불편한 정도입니다. 사 단계는 팔을 옆으로 조금밖에 못 들어서 무릎에서 허리 높이 정도의 간단한 동작만 가능합니다. 세수, 양치, 식사도 힘들고 어깨 높이 이상의 모든 활동이 불가능한 정도예요. 그러니까 사 단계이면 건강이 얼마나 안 좋은 건지 아시겠죠?
제가 상지 관절 기능에 대해서만 말씀드렸는데 다른 질환에 대해서도 비슷하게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심혈관계의 경우를 한번 볼게요. 일 단계는 심혈관 질환 진단되었지만 증상이 거의 없고 약물 치료로 잘 조절되는 상태입니다. 이 단계는 가벼운 신체 활동에 제한이 있지만 안정 시에는 증상이 없는 상태입니다. 삼 단계는 일상생활에서 신체 활동 제한이 있고 운동부하 검사나 심초음파 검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사 단계는 육 분간 운동부하 검사에서 삼백오십 미터 이상 오백 미터 정도를 걷지 못하거나 심초음파에서 심장 기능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가슴이 아픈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우울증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병원에서 삼 개월 이상 치료를 받았는데도 일하기 힘들 정도로 우울증이 심하다면 근로능력평가를 신청할 수 있어요. 정부는 정신신경계 질환도 그 정도가 심하면 근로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조현병과 망상성 장애, 뇌손상 후유장애가 심한 경우, 양극성 장애, 중증 우울장애, 강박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심한 경우, 인지기능 저하가 심한 경우에 근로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여기에서 양극성 장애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울증 같은 거예요. 기분이 좋을 때는 막 힘이 넘치고 말도 많아지고 일도 막 벌리고 하는데 기분이 가라앉을 때는 아무 의욕도 없이 축 처져서 극도로 우울하죠. 중증 우울장애는 우울장애에서도 가장 심한 건데요. 무기력 상태가 너무 심해서 하루 종일 기운도 없고 죄책감과 무가치함을 많이 느껴서 심하면 죽고 싶은 생각까지 하는 걸 말해요. 이런 증상이 심해서 일하기가 힘들면 근로능력평가 전에 삼 개월 이상 충분한 치료를 했음에도 증상이 지속된다는 내용의 진단서와 진료기록지가 필요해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발급한 진단서여야 하고요. 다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없는 시군구 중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지역의 경우에는 일반 의사가 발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근로능력평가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근로능력평가 신청서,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 진료기록지 사본입니다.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는 의사만 발급 가능하고 한의사나 치과의사는 발급할 수 없습니다. 다만 근골격계와 신경기능계 질환에 대해서는 한의사도 진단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진단서에는 진단 질환명, 진료기간, 평가 기준에 따른 진찰소견, 수술 및 입원 치료 경과, 검사 결과, 임상소견, 투약 기록 등이 자세하게 기록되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제출된 서류를 검토해서 의학적 평가를 실시합니다. 의학적 평가는 자문위원인 의사들이 서류를 검토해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판정하는 거예요. 만약 서류만으로는 정확한 판단이 어려울 경우에는 직접 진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의학적 평가에서 삼 단계나 사 단계가 나오면 바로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됩니다. 일 단계나 이 단계가 나오면 활동능력평가를 추가로 받아야 합니다. 활동능력평가는 국민연금공단 직원이 직접 대면 상담을 통해서 평가합니다. 신체 능력과 인지 능력을 종합해서 평가하는데 총 칠십오 점 만점입니다. 간이평가에서 일정 점수 이하가 나오거나 전체 평가에서 기준점 이하가 나오면 근로능력 없음으로 판정됩니다. 근로능력평가는 수급자 한 명에 대해 최대 두 개 질환 유형에 대해서만 평가를 실시합니다. 따라서 근로수행 능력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최대 두 개 질환에 대해서만 진단서를 받아서 제출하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지자체에서 근로능력평가 신청을 접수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판정 결과를 통보합니다. 자료 보완이나 직접 진단에 소요되는 기간은 평가 기간에 포함되지 않으므로 그 기간만큼 결과 통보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평가 결과에 불만이 있다면 결과를 통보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관할 주민센터에 재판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재판정을 신청할 경우에는 재판정 신청서와 불복에 대한 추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의 신청에 따른 재평가는 최초 평가에 참여하지 않은 자문위원과 담당 직원을 선정해서 객관적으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그것도 불만이면 결과를 통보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일 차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이의 신청에도 불복할 경우에는 시도지사의 처분 결과를 통보받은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 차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절차와 별개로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진 점도 있습니다. 연속 삼 회 이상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은 경우 평가 주기가 질환의 경중에 따라 최대 이 년 연장됩니다. 기존에는 삼 년마다 재평가를 받았는데 이제는 최대 오 년까지 연장될 수 있어서 진단서 발급 비용 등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로능력평가를 잘 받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정확하고 상세한 진단서가 가장 중요합니다. 의사에게 자신의 증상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일상생활에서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자세히 말씀하세요. 진료 기록지에도 증상의 변화나 치료 경과가 잘 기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검사 결과가 있다면 모두 첨부하시고 만약 여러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다면 각 병원의 진료 기록지를 모두 제출하세요. 국민연금공단이나 지자체에서 자료 보완을 요청하면 즉시 응하세요. 이번 이상 응하지 않으면 반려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악성 종양 환자의 경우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받고 있다면 사 단계로 평가되므로 이런 경우에는 치료 기록을 상세히 제출하시면 됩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정신질환으로 병원 방문이 어려운 분들은 동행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읍면동 담당 직원이 함께 동행해서 진단서 발급을 도와드립니다. 근로능력평가 신청 후 추가 자료를 제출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당초 평가 신청한 질병과 관련한 서류만 제출 가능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의학적 평가가 완료된 경우에는 추가 자료 제출이 불가능하므로 처음 신청할 때 모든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에 기재된 질병 상태와 진료기록지 등의 상태가 서로 다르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진단서 발급 비용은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데 보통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입니다. 자료보완 비용 지원 서비스를 받는 경우에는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으니 해당되는 분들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근로능력평가 진행 상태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신 다음 전자민원, 개인, 조회, 장애정도심사 근로능력평가, 근로능력평가, 진행 상태 조회 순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질병의 종류, 치료 경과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같은 질병이라도 개인차가 있고 복합적인 요인들이 고려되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근로능력평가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들을 상세히 알려드렸습니다. 근로능력이 있어도 수급자가 될 수 있고 모든 사람이 평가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질병의 심각도에 따라 일 단계부터 사 단계로 나누어 평가하고 우울증 등 정신질환도 신청 가능합니다. 평가 과정은 의학적 평가와 활동 능력 평가로 나누어 진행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평가 주기도 연장됩니다. 무엇보다 정확하고 상세한 진단서 준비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세요. 더 빠른 지원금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